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여기 밀식 재배하는 우리 동네, 예, 과수원에 나왔습니다. 예, 원래 여기 이제 삼 년 차가 됐고, 어, 사과나무 상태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제가 다니면서, 어, 지켜보니까 수세가 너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사과농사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 좀 자극적인 제목이긴 한데요. 어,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분들이 지금 대구에서, 어, 귀농을 하셔갖고 농사 지으시는데, 처음에는 저한테 조금 조언을 받는 듯 하다가, 에, 좀 자기만의 방법으로 빨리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옆에서 계속 일 년을 제가 지켜봤지만 이게 상태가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지금 요 열간 사이에는 초생 재배를 하고 요 나무 뿌리 자체는 지금 풀이, 풀이 없습니다. 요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어, 나 이게 지금 밀식 재배로 하다 보니까 간격이 한, 한 칠십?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생각에는 그래요. 이 간격이 짧으니까 너무 그 비료나 거름이나 이런 걸 많이 했을 때 복잡해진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양을 좀 조절해서 해야지 너무 굶겨버리면은 이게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안 주고 열매만 계속 따니까 이게 잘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들에게 조언해 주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뭐 잘못하는 게 보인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다 말씀드리는 거는, 예, 그런데 또 너무 방관하고 또 있기는 또 마음이 또 안타까우니까 찾아왔습니다. 예.
대구에서 왔다 갔다 하시니까 또 뭐 바쁘기도 하시고, 예, 어머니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같이 지으시는데 좀 그렇습니다. 예, 사과 농사해서 돈을 벌려고 농사 짓는데 이게 농사가 그렇습니다. 쉬우려면 쉽고 어려우려면 엄청 어렵습니다. 농사도 하다 보면은 이게 딜레마에 빠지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게 제대로 알아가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농사 짓는가를 고민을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무에 대한 생리도 예, 이해도가 예, 높아야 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올 들어서 지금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 기온이 아침에 청송에 보지는 않았는데 한 육 도 칠 도 내려간 것 같은데요. 지금 저녁이 다 되고 가니까 와, 귀가 막 떨어지려고 합니다. 네, 사과농사 잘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적당히 거름이든 비료든 주어가면서 하셔라, 이렇게 결론을 지어드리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종 모양이 있는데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알림 선-, 설정이 됩니다. 제 영상 올릴 때마다 알림이 울려주니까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